끊임없이 문제가 되고 있는 가짜 석유 판매 논란 가운데 천안시가 가짜 석유 판매 단속 건수가 전국 최고를 기록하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한 인터넷 사이트에 따르면 천안시는 2010년 1월부터 올해 5월까지 45건이 적발되어 전국 시, 군, 구 중 최고를 기록했습니다. 더구나 천안의 일부 주유소는 한 주유소가 가짜 휘발유로 3번이나 적발되었고 세 번째는 등록 취소 처분이 이루어졌지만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등의 편법으로 아직도 영업을 하고 있지만 법적으로는 이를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소비자들의 피해가 염려되고 있습니다.